자, 오늘은 중고차 사는 팁 알려주세요라는 얘기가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중고차 어떻게 사야 되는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제 친구랑 같이 모 유명 업체 광고 많이 나오는, 제가 또 나름 차를 잘 아는 유튜버기 때문에 중고차를 골라줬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들, 간과하고 있는 게 뭐냐면, 그 그랜저를 사러 갔습니다. 그랜저를 사러 갔는데 <clears throat> 약 뭐 한 십일만 킬로 정도 탔던 그랜저였어요. 그 친구가 봤던 게. 그래서 이제 저는 같이 골라줬죠. 근데 누가 봐도 겉에가 너무 깨끗하고 실내도 <coughs> 클리닝이 다 돼 있어서 거의 뭐 기스난 것도 없고 거의 새 거 같았어요, 진짜. 그래서 저랑 친구랑 야, 이거 진짜 깨끗하다, 새 차 같다 해서 그 친구랑 같이 그 차를 그 친구가 사, 샀습니다. 근데 얼마 후에 그 친구가 그 차를 산고 한 달 됐나? 이제 가고 있는데 갑자기 <laughs> 그 차가 이제 퍼진 거예요. 그리고 마후라가 떨어진 겁니다. 마후라가 질질질 끌려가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출근하다가 옆에 있는 아저씨가 마후라 떨어졌다고 어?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마후라가 다 썩어 있던 거죠. 그래서 저랑 친구가 저한테 전화를 해서 만났어요. 카센터를 가서 이 하부를 띄워봤는데 음, 하부가 아예 다 썩어 있었어요. 진짜 부식이 엄청 돼가지고 녹슨 정도가 아니라 아예 하부가 탁 치면은 탁 떨어지는 그 약간 녹슨 그런 하부로 변해 있어서 어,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겉에만 보고 사면 안 돼요. 아, 이거 겉에 깨끗하네? 안에 청소 잘 돼 있네? 그런 걸로 판단하지 마시고 하부를 꼭 봐라. 하부에 문제가 있으면 거기서 더 눈길을 이렇게 피하게 하려고 막 이런 데를 더 깨끗하게 닦아 놓는다거나 그렇게 해요. 심지어 거기 그때 대기업이었어요. 제가 어디라고 말은 안 하겠습니다. 명예훼손이나 뭐 이런 걸 걸릴 수도 있으니까. 어떤 대기업에서 하는 그런 업체였는데, 그 사실상 거기는 뭐 딱 사러 가면은 차들도 많고, 그리고 그 뭐 직원들이 그런 거 없어요. 아, 이거 뭐 사세요 하면서 뭐 개인 중고차 업자처럼 강매하거나 소위 이빨 턴다 그러죠. 팔려고 이빨 털거나 그런 거 진짜 아예 없습니다. 딱 가면 그냥 아, 왔어요? 오셨어요? 뭐 차 보여드릴게요. 띠띠띠 해서 뭐 그냥 간단하게 거래하고 끝내고 이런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. 강매하거나 뭐 이빨 털거나 이러잖아요. 절대. 영업도 안 해요. 걔네는 그냥 직원이기 때문에 뭐 제가 그 영업 구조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냥 파는 거예요. 예, 팔면 되는 거예요. 그냥 우리가 회사 출근해서 일하는 것처럼 자기들이 뭐 얼마 팔았다고 수당이 떨어지거나 그런 건 아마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같이 가서 그 친구랑 샀는데 결국에는 마후라가 떨어졌고 하부는 다 썩어 있었다. 그리고 대기업도 믿지 말아라. 예, 대기업도 믿지 마세요. 뭐 광고하는 거 물론 뭐 대기업들, 아 우리는 뭐 이거 어? 뭐 괜찮다, 관리 잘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그렇지 않아요. 예. 절대 저, 누구를, 그러니까 중고차 사러 가서 남을 믿지 마세요. 자기가 눈으로 확인하고 성능지랑 뭐 저당 잡혀 있는지 뭐 어디 판금했고 이런 것들 다 싹 조사해봐야 돼요. 예. 그렇게 해보지 않고 차를 사게 되면 결국에 자기 책임이에요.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거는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요새 보니까 어 뭐 엔카, 예를 들어서 뭐 엔카 이런 데에서 이제 남자들은 아시죠? 자기 전에 엔카 목록 뒤지면서 아 우리 그렇게 하잖아요. 뭐 람보르기니, 뭐 페라리 뭐 이런 거 이렇게 보잖아요. 맥라렌 이런 거 한 번씩 보고, 벤츠 뭐 엠 파이브 뭐 엠 쓰리 이런 거 한 번씩 보면 자기 전에 항상 국룰이잖아요. 자고 일어났을 때 거기 보면은 옆에 그 돈을 일부만 내고 일주일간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라는 게 있어요. 그게 일정 금액을 렌트를 하는 거죠. 일주일 정도를 렌트를 한다고 보면 되고, <clears throat> 일주일 타고 그냥 사면은 돈 나머지 내면 되는 건데, 그러니까 그만큼 그 제품에 있어서는 자신감이 있다는 거예요. 걔네 에스케이 엔카가 그 정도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칠 일간 일단 타봐라. 타고 나서 결정해라. 환불돼요. 칠 일간 환불된다고 써있어요. 그러니까 근데 그런 거 위주로 사야 되지, 그런 거 안 적혀있는 그런 것들은 웬만하면 안 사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차라리 돈을 조금 그 렌트비를 좀 주고 타더라도, 일주일 타더라도 걔네도 그만큼 자기들이 자신이 있으니까 그 금액에 내놓는 거거든요. 근데 그런 게 아니다라고 하면 <clears throat> 저는 좀 비추합니다. 예. 그래서 사실 거면은 어, 그 칠 일간 엔카, 엔카 홍보하는 거 아닙니다. 뭐 엔카든 뭐 케이비 차차차든 뭐 어디든 간에 뭐 칠 일간 타보거나 며칠간 자기들이 타볼 수 있게 해서 환불이 된다고 적혀놓은 제품들은 아무래도 그 삐리한 이상한 차가 올 확률이 좀 적어요. 예. 그리고 우리가 가져가서 막말로 리프트 띄워놓고 하부 보고 다 검사해보고 일주일 동안 다 해볼 수 있는 거거든요. 그거를 모를까요? 걔네 대기업들이 다 알아요. 그러니까 그만큼 자기들이 자신이 있기 때문에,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. 예. 그래서 차라리 사실 거면은 돈 조금 더 비싸더라도 그런 거 사라. 예. 그러니까 뭐 어디 뭐 인증했고 뭐 해외든 국내든 뭐 우리가 인증한다, 뭐 인증 중고차다 그런 거 믿지 마시고, 이게 며칠간 타보고 환불이 되는지, 그리고 사기 전에 시운전도 꼭 한번 해보셔야 돼요. 시운전도 한번 해보고, 자기가 운전을 잘 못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직원한테 운전을 해줘, 해달라고 해요. 그 다음에 동승해서 보고 타겠다. 자기들이 자신 있으면 다 시승도 해주고 다 합니다. 근데 뭔가 캥기는 게 있거나 뭔가 숨기는 게 있거나 뭔가 상태가 삐리한 차를 팔거나 하면 시운전도 못하게 합니다. 예. 그 자꾸 빨리 팔려고, 그 특성이 그래요. 뭐 이렇게 전, 천천히 설명해 주는 게 아니라 뭔가 빨리 팔려고 휘뚜루 마뚜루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특성들이 있어요. 예, 뭔가 삐리한 거 팔려고 하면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중고차 사러 갈 때, 어, 제일 좋은 거는 그 칠 일 환불제 되는 거를 사는 게 좋고, 타보고 일주일 안 되면 환불하면 되는 거죠. 어차피 차는 이용한 거니까 자기가 렌트라고 생각하고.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방법은, 제일 좋은 거는 사실 새 차 사는 게 제일 좋은데, 다 새 차 살 수 있겠습니까? 중고차 사는 사람도 있는 거고 그런 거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중고차를 안 사요. 안 살려고 해요. 산 적이 없고 안 살라고 해요. 또 돈을 좀 더 주든지 그레이드를 낮춰서 뭐 중형 살 거 준중형 가더라도 저 같은 경우에 새 차 살려고 하는 게, 어, 주위에서 그렇게 막 하부 다 썩어 있고 수리비 나가고 막 이런 거 보니까 그럴 바에는 그냥 보증 살아있고, 요새는 뭐 기아 현대차 이런 거 사면은 뭐 뭐죠? 오 년 십만인가? 다 보증을 해줘요. 엔진하고 미션 같은 경우에는. 그리고 보증금 좀 더 <clears throat> 보증해주는 보증금 좀 더 내라고 해서 뭐 케어 같은 거 받는 서비스 하면은 뭐 이런 뭐 핸들이나 뭐 이런 전자 이런 장비들에 관해서도 다 보증을 해주니까 라고 말하고 싶어요. 사실상 새 차 사는 게 제일 좋긴 해요. 예. 근데 뭐 누구나 다 새 차 살 수 있습니까? 그리고 또 하물며 <laughs> 저 같은 경우에는 스무 살 됐을 때 부모님이 또 운이 좋게 또 차를 사주셔가지고 새 차를 샀는데, 운전이 미숙하다 보니까 사고 엄청 많이 났어요. 새 차 사서. 그러니까 그럴 바에는 그냥 중고차 사서 일단 연습을 좀 하는 게 좋아요. 무조건 바로 아, 나 새 차 사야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중고차 사서 좀 연습을 한 다음에 <clears throat> 범퍼카처럼 뭐 일부러 박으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사고가 날 수도 있잖아요. 사고 좀 난 다음에 그렇게 되면은 그 중고차 팔고 그때 새 차를 사세요. 새 차를 바로 사보니까 안 좋아요. 사고 많이 났어요, 제가. 그 당시에 에스엠쓰리 이천구 년인가? 엘이 등급으로 제가 그때 천팔백 주고 샀었는데 그 팔 때 한 구백 정도 좋은 것 같아요. 사고가 많이 나서 몇만 킬로도 안 타고 그때 팔았습니다. 근데 그때 사고가 많이 났어요. 네. 어쨌든 우리가 중고차 살 때 모르겠으면 저한테 물어보세요. 제 카톡도 있고, 제가 뭐 중고차를 팔거나 뭐 차 팔거나 이런 사람은 아니지만 저한테 물어보세요. 그럼 제가 여러분 알려드릴게요. 아, 이렇게 사셔라, 저렇게 사셔라, 제가 다 알려드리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. 네. 그리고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컨텐츠로 다뤄가지고 또 말씀드릴게요. 네. 어쨌든 오늘은 중고차 고르는 팁 한번 알려드렸고, 무조건 하부를 봐라. 리프트 뛰어도 돼요? 물어봐요. 예, 그리고 가서 리프트 한번 뛰어본다고 하십시오. 저기 그 카센터 가면은 리프트 뭐 한 일, 이만 원 준다고 하면 다 띄워주거든요. 한번 봐달라 그래요. 자신 있으면은 오케이 할 것이고, 자기들이 뭐 캥기는 게 있거나 그러면은 안 못하게 할 거란 말이죠. 예, 그러니까 그런 것들 꼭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, 예, 그렇게 하시고, 어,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, 나 진짜 중고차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인증 중고차든 뭐 칠 일 환불제 되는 그런 것들 사셔가지고 꼭 그렇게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쨌든 오늘 중고차 알아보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인표롱.